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 네 침상을 들고 집으로 가거라. 이제 두 번째 말을 한 거예요. 내가 네 죄를 용서했으니 네 죄가 사라졌으므로 네가 나았다. 그러니 일어나서 네 침상에 들고 집으로 가거라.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러자 그가 일어나서 즉시 침상을 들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갔다. 그래서 그들 모두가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아주 올바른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되죠. 우리가 이런 일을 결코 본 적이 없다라고 말하였다. 그가 다시 바닷가로 나가시자 온 군중이 그에게로 오니 그들을 가르치셨다. 그리고 그가 길을 지나시다가 할파이의 아들 레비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르라. 그러자 그가 일어나 예슈아를 따랐다. 이게 누구겠어요? 마태. 예슈아께서 그의 집에 식탁에 앉으셨을 때 많은 세관원들과 죄인이 예슈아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식탁에 앉았으니 이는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많은 세관원이래요. 그 다음 누가 앉아있대요? 죄인. 자, 예슈아님의 근처에서는 무율법 통치자, 로마 통치자의 세관원, 무율법 헤롯왕의 통치자의 세관원들은 죄인이라고 여기셨고, 그래서 그 말이 있는 거예요. 뭐라고요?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 비유를 했을 때 첫째 아들은 창녀와 세관원인데 그들이 너희 둘째 아들 제사장, 바리새인, 목사, 신부, 장로, 권사, 집사, 전도사보다 천국에 더 빨리 가리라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나와 있는 많은 세관원들은 첫째 아들의 세관원인 거예요. 이해하면 되시죠? 그러면 죄인은 누구야? 창녀와 같은 자들, 도둑질한 자, 살인한 자, 그런 애들을 죄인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예슈아님은 자꾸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을 비유 삼아서 둘째 아들을 살려주려고 노력했는데 둘째 아들이 거부하고 첫째 아들 세관원하고 죄인들이 자꾸 받아들이니까 혼인잔치를 통해서도 초대를 했을 때 많은 죄인들이 먼저 오잖아요. 그래서 예슈아님 옆에는 대부분 무율법주의자 죄인들하고 나라에서 잘못 배워서 교육받아서 죄짓고 있었던 이런 세관원, 공무원들이 제일 먼저 예수님 옆에 있었다고. 근데 이방인은 저주받아가지고 공무원 출신 중에 하나님 선지자한테 오는 케이스가 없어. 그래서 이 나라는 저주받아도 한참 저주받은 나라예요. 왜? 하나님께서의 마지막 시험은 뭐라 그랬어요? 예수와는 기적을 보여줘서 많은 사람이 따르겠지만 최후의 날은 말씀으로만 시작이 돼요. 그래서 예수와가 신약에 대고 말을 하잖아요. 하늘 왕국의 복음이 만 세상에 알려졌을 때 하늘 왕국이 너희에게 올 것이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